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편 내편 노동법입니다. 오늘은 포괄임금제와 고정 OT 제도의 정의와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괄임금제의 의의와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포괄임금제란 법정 수당, 연장 야간 휴일 근로수당 같은 법정 수당을 모두 포함하여 일정 금액을 지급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포괄임금제의 종류로는 단일 임금 항목과 기본급 플러스 법정 수당이 있습니다. 단일 임금 항목은 기본급과 법정 수당을 하나로 묶어 포괄임금이라는 하나의 항목으로 설정해서 주는 것이고요. 기본급 플러스 법정 수당은 기본급과 법정 수당 두 덩어리로 주되 법정 수당의 세부 항목은 따로 구분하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림으로 살펴보면 단일 임금 항목은 딱 한 덩어리, 월급 이렇게 한 덩어리로 지급하는 걸 의미하는 것이고요. 기본급 플러스 법정수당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기본급 플러스 제수당 이렇게 두 덩어리로 주는 걸 의미합니다. 포괄임금제는 다음의 세 가지 요건을 모두 만족해야 도입이 가능합니다. 한 가지 요건이라도 만족하지 못한다면 포괄임금제를 적법하게 도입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첫 번째, 근로시간의 산정이 어려워야 되고요. 근로자의 동의가 있어야 되며 근로자에게 불이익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근로시간의 산정이 어렵다는 것은 예를 들어서 출퇴근 시간이 명확한 사무직 같은 경우는 근로시간 산정이 가능하므로 포괄임금제가 적용이 안 됩니다. 반면에 외근이 많거나 업무 시간이 일정하지 않아서 근로시간을 산정하기 어려운 직구는 적용이 가능하겠죠. 다음, 근로자의 동의가 있어야 하는데 보통 근로계약서에 명시를 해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는 방법으로 근로자의 동의를 얻게 됩니다. 근로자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적용한다면 포괄임금제는 무효입니다. 다음, 근로자에게 불이익이 없어야 된다는 건 포괄임금제로 인해서 최저임금 이하가 되거나 기타 다른 근로자에게 불이익이 발생하면 인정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업주의 임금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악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인데요. 설령 포괄임금제를 도입했다 하더라도 근로시간 산정이 가능한 경우에는 그 근로시간 대비 최저임금 이하가 되는 경우에는 최저임금 이상을 지급해라 라고 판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 포괄임금제가 적용 가능한 직종을 예를 들어보면 먼저 감시 단속적 근로자를 들 수 있습니다. 감시 단속적 근로자라는 건 말 그대로 경비원처럼 감시를 주 업무로 하는 근로자를 말하거나 앰뷸런스 운전기사처럼 쭉 이어서 근무를 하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일이 있을 때마다 근무를 하는 근로자를 말합니다. 감시 단속적 근로자의 경우에는 24시간 교대 근무를 하면서 대기시간이 길고 또는 업무가 생겼을 때에만 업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대기시간, 휴게시간, 근로시간의 구분이 어렵기 때문에 근로시간 측정이 명확하게 하기가 어렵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감시 단속적 근로자의 경우에는 포괄임금제 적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운송업 종사자나 외근 영업직 같은 경우에는 근로시간 전체 또는 일부를 사업장 밖에서 근무하기 때문에 휴게시간과 근로시간 구분이 어렵습니다. 때문에 포괄임금제 적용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죠. 이번에는 고정 OT 제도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정 OT 제도란 연장, 야간, 휴일 근로수당을 실제 근로와 관계없이 미리 고정적으로 지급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이 표는 근로계약서의 임금 구성 항목과 계산 방법을 명시한 것인데요. 여기에서 연장근로수당과 휴일근로수당 금액과 시간이 구체적으로 명시가 되어 있죠. 이렇게 실제 근로를 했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미리 근로계약을 통해서 연장근로수당이나 휴일근로수당 등 법정수당을 미리 고정적으로 정해서 지급하는 제도를 고정 OT 제도라고 합니다. 미리 고정적으로 지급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실제 근무한 연장 또는 휴일 근로시간이 근로계약을 통해 정한 시간보다 더 적더라도 감액하지 않고 그대로 지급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미리 포함한 시간보다 실제 근로한 시간이 더 많은 경우에는 미리 포함한 시간을 초과하는 시간분은 추가로 지급해야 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자, 그러면 포괄임금제와 고정 OT 제도를 비교해서 구분해 보겠습니다. 먼저 포괄임금제는 근로시간 산정이 어렵거나 불가능해야 되지만 고정 OT 제도는 근로시간 산정이 가능해도 도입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무직이나 제조업의 생산직 같은 경우에도 고정 OT 제도는 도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수당 지급 방식으로는 포괄임금제는 하나의 항목 또는 기본급 플러스 제수당으로 한 덩어리 또는 두 덩어리로 구분하지 않고 지급한다는 것이 특징인데, 반면 고정 OT 제도는 별개의 항목으로 모두 구분해서 지급하는 것이고요. 일정 시간을 미리 계산해서 지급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근로시간 산정이 어렵거나 불가능해야 된다는 특징 때문에 적용 가능 직군은 포괄임금제는 외근직 등 사업장 밖에서 근무하는 경우에 주로 도입할 수 있고요. 고정 OT 제도는 제한 없이 도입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더 많은 노동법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영상 설명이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